한국 사회에 운동의 열풍이 거셉니다. 그런데 신앙에도 필수적인 운동이 있는데 그것은 경건입니다. 운동은 육체를 튼튼하게 하지만 경건은 모든 것을 튼튼하게 합니다. 운동은 현재와 미래를 준비시키지만 경건은 현재와 미래만 아니라 영원까지 준비시킵니다. 육체의 훈련인 운동도 유익이 있지만 경건 훈련의 유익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고되고 힘들수록 육체의 훈련이 되듯 슬프고 괴로운 일들이 경건 훈련에 도움이 됩니다. 오히려 편안과 안정이 경건에는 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땅에서의 생활뿐 아니라 앞으로 올 세상의 삶을 준비해가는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 현대인의성경. 육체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모든 일에 유익이 있으며 이 세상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저 세상에서의 영원한 생명까지 약속해 줍니다.